지난 십구 일 서부지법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에 대해 구속영장이 발부되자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강성 지지자들이 서부지법에 난입해 영장을 발부한 재판관에 대한 살해 위협과 기물파손을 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역사상 초유의 사태이며 우리가 영화로만 봐왔던 남미 국가의 카르텔들이 재판관 보복 위협을 선진국 반열에 오른 대한민국에서 이 광경을 봤다는 게 경악을 금치 못할 일입니다. 이런 사태를 계속 만들어 온 것은 법치주의를 무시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폭력 내란죄를 지속적으로 옹호해온 현재 보수정당 국민의힘 지도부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또한 극소수 지지자들 그리고 자신들의 이익을 편취하기 위해서 가짜뉴스로 지속적으로 선동하는 극우 유튜버와 연대해온 현재의 국민의힘의 잘못입니다. 극우 유튜버들은 윤석열 대통령 내란 사태 이후 일일 몇백만 원, 한 달 기준으로는 월 일억 이상의 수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생활도 제대로 못하는 이공삼공 세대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진영에서 서서 돈도 벌고 생각 없는 극우 노친네들에게 인정까지 받자 이와 같은 폭력 사태를 유발시키게 된 것입니다. 진작에 계엄을 강력하게 막았던 한동훈 대표 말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출당 조치 등으로 진작에 버리고 한동훈 대표 말만 들었다면 이와 같은 폭력 사태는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 미래가 창창한 이공삼공 세대들이 이러한 폭력 사태를 하지 못하도록 말리기는커녕 오히려 후원, 그리고 애국자라고 치켜세워주면서 이들의 폭력 사태를 부추긴 극우 노친네들 역시 가장 큰 책임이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법치주의를 무시하고 자신의 이익을 얻고자 폭력을 선동한 극우 유튜버들은 국민의힘에서 당장 출당 조치를 시켜야 할 것입니다. 국민 저항권은 폭력이 아닌 오로지 비폭력 기반으로 해야만 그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툭하면 애국이라는 이름으로 폭력과 욕설을 일삼는 광화문 집회와 같은 극우 사이비 교도들은 그냥 사이비 종교 집단이나 히틀러의 나치당에 불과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 이후에 어느 한 곳에 극단적으로 치우치지 않는 한동훈 대표가 다시 국민의힘의 중심이 되어 다수 국민들의 이익되는 현명하고 성과 있는 경영을 기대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비폭력 운동으로 미국 민주주의 꽃을 다시 피게 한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명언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비폭력이란 강력하고 정당한 무기로서 상처 없이 잘라내며 그것을 휘두르는 사람을 고상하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비폭력은 치료의 검인 것이다.